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 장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제가 갖고 있는 성경은 신약성경 백팔십팔 면에 있습니다. 찾으셨으면 아멘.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이 가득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우거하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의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기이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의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미뇨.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 밤빌리아 애굽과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의욕하여 서로 가로되 이 어찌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가로되 저희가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같이 서서 소리를 높여 가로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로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으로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저희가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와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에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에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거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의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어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사망의 고통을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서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다윗이 저를 가리켜 가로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왔으며 나로 요동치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입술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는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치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이셨으니 주의 앞에서 나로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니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보는 고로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말하되 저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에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저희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가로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이 정녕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가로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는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제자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너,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인하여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효와 행복 보시겠습니다.
일월 이십사일 사도행전 이 장입니다. 성령은 변화의 영입니다. 우리 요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입니다. 시작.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사람의 언어는 온 몸을 굴레 씌우는 능력이 있다. 언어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창조적인 인생과 절망적인 인생이 결정된다. 삶의 생명력을 불어넣은 언어의 변화는 오직 성령으로만 가능하다. 본장은 성령으로 언어가 바뀌고 삶이 변한 베드로를 통해 우리의 나아갈 바를 보여준다. 베드로는 입으로 많은 실수를 한 사람이다. 예수님이 당하실 고난과 죽음을 이야기하자 주여 그리 마옵소서 하고 인간적인 대답을 했다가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라고 호된 책망을 듣는다. 또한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언제든지 버리지 않겠나이다 하고 호언장담했다가 어이없게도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한다. 언어에 실수가 많은 베드로에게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성령이 임하자 언어가 바뀌었다. 성령이 임하면 죄된 인간의 언어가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는 성령의 언어로 변한다. 언어가 변하면 인생이 변한다. 예수님을 부인하던 자가 예수님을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이 된다. 두려움에 떨던 사람이 두려움을 이기고 사람들 앞에 담대히 서는 용기 있는 자가 된다. 학문 없는 범인이 많은 사람에게 기탄 없이 진리를 가르치는 자가 된다. 기적에 놀라던 자가 기사와 표적을 행하던 자가 된다. 자기가 제일이라 생각했던 사람 이 모두를 생각하는 자가 된다. 한마디로 성령이 임하면 인생 실패자가 성공자가 된다. 변화되기를 원하는가? 그렇다면 성령님을 모셔드리자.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영하는 자는 변화된다. 성령의 힘으로 우리는 변하여 새 사람이 되고 변하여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고 변하여 온전한 사람이 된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사도행전 이 장에는 우리가 잘 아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무엇이 임하죠? 성령께서 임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 사건 이후 초대교회의 시작, 교회의 시작이 나타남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잘 아는, 너무나 익히 우리가 잘, 잘 알고 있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를 기억하고 함께 기도하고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뭐냐 하면은요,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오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한 이 성령의 역사는 오늘날에도 계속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성령의 역사는 오늘날에도 틀림없이 변함없이 계속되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어질 줄 믿습니다.
성령이 임해서 각자의 방언으로 이야기하고 듣도 보도 못한 이 일이 일어나자 사람들이 놀라고 또 이것이 어찌된 일이냐 하면서 서로 어찌할 바를 모를 때 여러분, 제자들은 어찌하였죠? 성령께서 자신들에게 임하시고 그리고 그렇게 성령께서 주신 뜻을 그 뜻대로 일상 가운데 나타내며 살아간 줄 믿습니다. 그렇게 나아갈 때 여러분 어떻게 됐어요? 성령의 역사는 그 마가의 다락방에서만 이어진 것이 아니라 제자들의 일거수 일투족 가운데에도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우리가 살아가는 그 현장에도 우리 성령께서는 우리와 동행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걸 저는 어디서 느끼냐면요, 제가 청년 새가족반도 함께 맡고 있거든요. 청년 새가족반을 함께 맡고 있는데 이 새가족반에 오는 청년들이 육 주 동안 함께 교육을 받습니다. 이 청년들 가운데에는 어, 교회에 나, 다녀본, 예배를 드려본 그런 청년도 있고, 아니면 정말 말 그대로 전도돼가지고, 아니면 스스로 오고 싶어서 말 그대로 처음 와본 그런 지체들도 있어요. 그런데 처음에 올 때는 굉장히 어색하고 뭔가 얼굴 표정이 굳어있고, 무슨, 무슨 내가 여기서 무슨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까? 특히 부모님이나 아니면 뭐 교제하는 애, 어, 여자친구나 남자친구, 그런 지인들의 권면을 통해서 억지로 그렇게 한번 와본 사람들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있어요. 그런 분들의 표정은 조금 더 굳어져 있어요. 내가 여기 왜 와 있나? 여긴 어디고 나는 누구인가? 이런 표정을 짓고 있는데요. 그런데 한 주, 두 주, 세 주, 네 주, 다섯 주, 여섯 주, 육 주의 교육 과정을 마치는 동안 여러분, 이 사람들의 얼굴 표정부터 바뀝니다. 얼굴 표정이 처음에는 굳어져 있고 새가족 교육 과정에 나오는 그 교육의 내용을 함께 나눌 때 뭔가 잘 그냥 귀 기울여 듣지 않는 듯한 그런 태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모습이 있는데, 그런데요, 그 모습이 한 주 한 주 지내면서 그리고 새가족 팀과 함께 주님 안에서 교제하는 가운데 얼굴 표정부터 바뀐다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육 주 교육을 마치고 나아가는 그 순간에는 얼굴 표정이 처음과 완전히 다른, 굉장히 미소를 머금고 새가족반에 이제는 뭐 오라고 하지 않아도 본인이 스스로 먼저 새가족 교육에 오게 되는 그런 현상도 나타나고요. 굳이 문자나 연락을 하지 않아도 스스로 오게 되는, 시간을 정확하게 지키거나 아니면 먼저 오게 되는 이런 현상도 발생한다는 거죠. 그리고 새가족 교육을 마치고 나아갈 때 정말 육 주 동안 감사했습니다. 육 주 동안 정말 고마웠고 새가족 팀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그리고 함께 교제하는 동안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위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따뜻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무슨 다 같이 한번 드시라고 무슨 간식거리도 제공을 하고 소정의 선물도 제공을 하면서 이렇게 새가족 교육을 마치고 구역에 올라가서 정착하는 확률도 점점 높아지고, 여러분 이것을 볼 때, 이것을 볼 때 오늘날에도 분명히 성령의 임재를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인정하며 그 인도하심대로 따라가기를 원하는 그 심령에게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는 우리 교회에서 그리고 교회 밖에서도 계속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뭔지 아세요? 그렇게 처음에 와가지고 굳은 표정으로 푹 고개 숙이고 앉아서 새가족 교육을 하던 그 청년, 새가족 교육을 받던 청년이 이제는 새가족 교육을 하는 새가족 팀으로 지원해서 여전히 새가족들을 맞이하고 함께 교제하며 말씀을 나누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새가족들 이렇게 교육할 때 저도 여러분들과 같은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령님이 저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라고 살아있는 그런 믿음의 증거를 간증하며 나누며 나아갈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이것이 완, 완전한 성령의 역사이고 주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이렇게 역사하시는 그 성령의 능력과 임재와 인도하심을 더욱더 인정하고 모셔드리기 원하며 사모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어, 별로 새해가 밝았지만 달라지는 것 없고 뭐 여러 가지 기대감이 없어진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그런 생각 하실 그런 여유가 있으면 어떻게 하면 성령의 임재를 내가 더 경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내가 더 살아가고 주님의 나라를 이루며 오늘날에도 임재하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의 능력을 나의 믿음의 증거로 만들 수 있을까? 그것을 고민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세상의 염려가 차지하고 있던 그 자리를 성령의 임재와 능력과 인도하심으로 주님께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뭐냐 하면, 성령의 그렇게 능력을, 임재를 경험했으면 여러분, 우리는 긍정적인 믿음의 변화와 윤리를 증명할 수 있는 그런 삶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령의 임재를 경험한, 그리고 성령의 임재를 경험한 제자들이 말씀을 선포할 때 그 내용을 듣고 찔려 어찌할꼬 하며 회개하고 주님을 영접한 그들이 어떻게 됐어요? 변화되었죠. 그리고 교회가 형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서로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며 아끼고 돌보며 나누며, 그렇게 예배당 안에서뿐만이 아니라 곧 삶의 현장에서도 주님의 향기가 나타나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이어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인정하고 모신, 그렇게 제자가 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지체들이라면 우리에게도 이런 긍정적인 삶의 변화가 나타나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력했으면 좋겠는 게 뭐냐 하면은요, 우리의 기분과 우리의 감정이 우리의 믿음의 태도가 되지 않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기분이 우리의 믿음을 나타내는, 우리의 제자다움을 나타내는 그런 태도가 되지 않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은 겉 사람의 변화가 무엇으로부터 시작됐어요? 속 사람의 변화로부터 시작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속 사람의 변화가 시작됐다는 건 내 마음과 생각을 더욱더 말씀 중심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지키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 나아가기 원하는 그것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거, 여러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마음을 지키고 생각을 지키기 힘든 그런 순간이 삶에서 불쑥불쑥 나도 예상 못하는 그런 순간에 튀어나오죠. 그러면 내 기분과 내 그런 감정이 내 믿음과 제자다움을 나타내는 삶의 태도가 되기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 그렇게 되기 쉽습니다. 그리고 나도 모르게 아차 하고 후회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이것을 점점 줄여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 초대교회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성령이 충만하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기쁜 일만 있었을까요? 아니죠. 이제는 그 뒤로 가면은 모진 핍박과 고난이 이어지죠. 초대교회에 얼마나 핍박이 심했어요. 정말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믿었죠. 그죠? 그러나 그때 복음의 꽃은 더 활짝 피었는 줄 믿습니다. 먹고 살만해진 요즘 모두가 이제 더 이상 그런 큰 고난이나 아니면 목숨을 걸고 내가 신앙을 지켜야 하는 그런 것이 없어진 요즘, 오히려 믿음의 열매는, 복음의 꽃은 그때보다 더 활짝 피지 못하는 그런 아이러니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여러분, 사단은 우리를 우는 사자와 같이 집어삼키려고 합니다. 문제 자체보다는 그 문제로 인해서 드는 그 마음, 그 생각, 그 감정을 틈타려고 하는데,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며 우리 그 사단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 감정과 내 기분이 내 제자다움과 내 믿음을 나타내는 삶의 태도가 되지 않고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마음과 생각을 지키기 힘든 그때를 믿음 안에서 극복하며 하나님의 자녀, 자녀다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다움을 이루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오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고 먼 훗날 예수님께서 다시 오셨을 때 세상살이가 쉽지 않았을 텐데 정말 잘했다, 충성된 나의 자녀야, 나의 제자야 하며 우리를 안아주시고 약속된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그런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나오는 그런 성령 강림의 역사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신 이후 계속 이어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성령 받은 하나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면 진정 우리가 그 은혜에 합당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날에도 더욱더 우리와 함께 하시고 계시는 성령님을 초청하고 인정하며 의지하며 그 인도하심에 따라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시고, 이것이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사오니 더욱더 마음과 생각을 지킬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어서 감정대로 기분대로 행동하지 않고 오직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